한 걸음 한 걸음 발걸음을 내디는 모든 순간이 설레고 추억이 되는 향기로운 시간. 이런 꽃과 함께라면 그 어떤 길이라도 외롭지 않겠더라고요. 정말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장미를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이렇게 저를 미소 짓게 만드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는 사람들의 미소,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흐드러지게 활짝 핀 장미꽃을 바라보면 저절로 미소가 지어진답니다. 이렇게 미소를 가득 머금으며 오늘 하루 시작해볼게요. 세차게 쏟아지는 물은 땅의 수많은 이야기를 품고 흐릅니다. 때묻지 않은 자연, 그 너머엔 어떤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굽이굽이 이어진 길을 따라 펼쳐진 삼척의 여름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실래요? 산은 철마다 다른 색으로 계절을 알려주는데요. 요즘처럼 한참 짙푸르게 물든 무렵에는 조금 천천히 걸어도 무척 좋습니다. 그것은 바로 푸른 숲에서 호사를 누릴 수 있기 때문이죠.
네, 아니 이렇게 높은 소나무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너무 잘생겼죠?
네.
쭉쭉 뻗었고 색깔도 좋고.
네. 맞아요.
이게 이제 금강송 소나무거든요.
네.
이 숭례문 복원할 때 여기 뒷산에 있는 아름드리 소나무를 이제
네.
아, 그래요?
여기 잘라다가 복원을 했거든요.
아, 그때 쓰였던 나무군요.
예. 여기서 이제 호흡을 한번 크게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눈을 감고 무슨 소리가 나는가 잠깐 들어볼까요?
네.
눈 감을까요?
그럴까요?
자, 이제 됐습니다. 눈을 뜨시고 무슨 소리를 들었나요?
네. 저는 세 가지의 소리를 들었는데 첫 번째로는 물 흐르는 소리, 그리고 두 번째는 노래하는 새소리, 그리고 세 번째로는 바람이 제 귀에 스쳐가는 소리?
예.
<laughs>
그래요. 도시에서는 듣지 못하던 그 자연의 소리잖아요.
맞아요. 네.
그걸 듣고만 있어도
마음이 행복해지고, 네, 맞아요.
치유가 되는 것 같죠.
삼척에는 좋은 산이 많다고 하는데요. 울창한 나무와 청정한 계곡도 바로 한몫하는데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선 특별한 체험도 가능하다고
자, 여기는
네.
하는데요.
대나무 잎으로 배를 만들어서 한번 띄워볼 거예요. 사람마다 근심 걱정이 있고 바라는 소망이 있죠.
네.
그걸 이 배에 실어서 한번 잘 내려가면 소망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네.
우리 모두의 근심과 걱정이 싹 사라지기를 바라며 간절한 소망을 담아 나뭇잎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아, 나뭇잎으로 어머나.
네. 잘 가라.
뒤집히지 않고 잘 가는 거 보니까 소원 이루어지겠는데요?
코로나19가 하루 빨리라도 잠잠해져서 많은 분들의 삶의 평안을 되찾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이곳에선 자연과 어우러진 삶을 마음껏 누려볼 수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칠 때 이보다 더 큰 행복이 있을까요?
여름은 녹차의 계절이에요.
아, 네.
참 싱그럽죠?
네. <laughs> 지금 제 눈앞에 정말 푸르른 산이 보이거든요. 그 나무가 여기 그대로 담겨서 제 몸 안에 들어오는 맛인 것 같아요.
네. 네. 삼척 치유의 숲 힐링센터에서는 다도 체험을 하면서 예절을 배운답니다.
네.
차를 마시면서 아름다운 자연을 많이 구경하고 가세요.
네. 깊은 골짜기까지 스며든 여름은 산을 살찌우고 또 풍요로움도 선물합니다. 이맘때면 더욱 바빠지는 부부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소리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뭐 하고 계시는
벌치시는구나.
네.
거예요?
오.
아, 저!
이 모자 쓰고 오세요.
아, 네네네네. 벌이 엄청 많이 있어요.
놀랐네요.
<laughs> 아, 이렇게 많은 벌은 처음 봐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30년 전 부부는 꿀처럼 달콤한 인생을 꿈꾸며 지금 이곳에 터를 잡았다고 합니다.
아, 우와! 헉! 지금 약간 이 한약 같은 냄새가 나는데, 이게, 네, 이거 지금 무슨 작업 하시는 거예요?
아, 너무 좋은 향이 나지. 이게 지금 얘네들 진정시키는 거예요.
아, 진정이요?
이렇게. 예.
요즘 벌들이 흥분하는 시기인가요?
아니, 이쁜 아가씨가 왔으니까 <laughs> 혹시 또.
벌들이 모이는 거 TV에서만 보다 지금 처음 봤거든요?
오, 그러시구나.
네네. 이렇게, 아, 얘네가 여기 와서 지금 꿀을 채우는 거죠?
네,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채워놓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너무 신기하죠?
근데 네,
요거는 이제 로얄젤리 틀이에요.
아, 로얄 젤리요.
예, 이 벌꿀은 꽃에 가서 꿀을 가지고 와서 요 저장해 놓는 게 꿀이고 식물성.
네. 저장해 놓는 곳? 네.
요거는 화분과 꿀을 먹고 그 벌들이 신비한 물질을 여기다 하나하나 넣어주는 게 요게 로얄젤리예요.
네. 아.
이것만 먹고 자라는 애들은 여왕이 되는 것이고.
아, 그래서 나중에 또 이 벌들을 낳고 하는 거군요.
예. 예.
아.
처음엔 그저 벌집만 만들어주면 벌이 알아서 꿀을 모아다 주는 줄 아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꿀을 얻기까지 손이 이만저만 가는 게 아닌데요. 벌들도 마치 어린아이를 다루듯 어루고 달래줘야 그 정성을 알아준다고 하네요. 달콤한 향이 느껴지는 농장을 보니 부부의 진심이 통한 것 같죠?
꿀차 좋죠.
자연에서 받은 만큼 나누는 행복을 아시는 부부. 멀리서 온 저를 위해서 귀한 로열 젤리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 네, 이쁜 샥시
여왕벌이 먹는다는.
먹어본 기억이 없는 저로서는 참. 네.
보약이 정말 따로 없었지만 표정이 <laughs> 좋지 않습니다.
좋아요?
표정 관리가 잘 안 되는데요.
꿀맛이 아니군요.
살짝 달려고 할 때 갑자기 좀 신맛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약간 네, 매운맛도 나고 지금 또 매워요.
매운맛.
그래요?
하지만 농사가 어찌 사람의 힘만으로 되는 일이겠습니까?
정말 진해요.
지금 이 순간이 오기까지 정말 힘든 일도 참 많았다고 하시네요.
우리가 쟤네들 돌보고 키우는 거는 정말 열심히 해주는데 수확을 할 때는 이제 이 정말 자연에서 하늘만 쳐다보고 해야 되거든.
네. 맞아요.
그때 뭐 태풍이 오거나 이럴 때는 루사, 매미 그때는 정말 다 쓸려가고.
맞아. 좀 막막하죠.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래도 내가 이 벌을 키우면서 보면은 자연에 대한 고마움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부지런하게 꿀벌처럼 이렇게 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
네. <laughs> 앞으로 두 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저희 꿀처럼 건배 한번 할까요? 네.
고마워요.
건강하세요.
높은 산은 골짜기를 만들었고 그 덕에 삼척에는 수려한 계곡이 참 많은데요. 특히 예상치 못한 풍경은 더욱더 반갑게 다가오는 법이죠.
안녕하세요. 안 들리시나 봐요.
물소리 때문에.
안 들리시죠?
네, 잘 들려요.
<laughs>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여기 민물김 채취하고 있습니다.
김이요?
예, 예.
민물에서 김이 나나 봐요. 저 한번 들어가 봐도 돼요? 네네.
보통 바다에서 나는데.
네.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삼척 소원 계곡에서만 자생하는 민물김은요. 햇빛이 잘 들고 유속이 빠른 약 1km 구간에서만 자란다고 합니다.
딱 여기서만 나온다는 거잖아요.
네.
바다에서 나는 김은 저희가 먹는 김은 홍조류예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민물김은 녹조류입니다. 그런 차이가 있고 식감은 똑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염분이 없는 민물에서 자란 김 맛은 어떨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정말 바다의 김이랑 똑같은데 약간 지금은 김맛이라고 하기보다 약간 파래 맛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전에는 저 마을 주민들이 가서 뭐 살기도 하고 했지만 2012년부터는 여기가 생태경관 보존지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연구 목적으로만 사용하고 있어요.
1980년대만 해도 연간 15만 장의 김을 <laughs> 생산했다고 하는데요. 지금은 그 개체수가 많이 감소돼서 많은 양의 김을 수확할 수 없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진짜 우리가 아는 김 같은데.
이렇게 해서 살살 흔들어 이렇게.
저기 가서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물기가 빠지면 마르면서 이제 김이 이렇게 말린 김 한번 저희가 한번 드셔보시면 식감이 어떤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야, 오늘 귀한 거 많이 주시네요.
네. 사실 이 민물김은 오래전부터 이곳 주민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식재 자료였다고 하네요.
너무 신기해요.
예전에는 이제 그 산길을 다니다 보니까 바다를 접하기가 좀 되게 어려웠어요.
네.
원래는 산모가 아기를 낳으면 미역국을 먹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계신 분들은 민물 김국을 먹었어요. 열심히 해서 다 먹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박사님 화이팅!
화이팅!
얼른 맛보고 싶네요.
네. 높은 산만큼 또 깊은 바다가 펼쳐진 삼척시는요, 험한 파도와 싸우면서도 바다에 터를 잡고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조업 갔다 이제 오는 길이에요.
아, 조업 다녀오셨어요? 와! <laughs> 와, 이게
네, 오늘은 도다리를 많이 잡았네요. 도다리, 오!
이렇게 큰 거 처음 봐요, 어머니. 와. 그러면 이 도다리를 가지고 맛있는 요리 뭐 해 먹을 수 있죠?
물회가 최고죠, 뭐.
아, 물회요? 아, 맞아.
쫄깃쫄깃하면서 아주 맛있습니다.
네.
거칠지만 풍요로운 동해는요, 철마다 내어주는 것도 참 다양합니다. 특히 제철 생선을 큼지막하게 썰어 고추장을 푼 물에 말아 먹었던 물회는요, 과거 뱃일이 바쁜 어민들의 지친 속을 달래줬던 한 끼였다고도 하네요. 여기에 도다리회 비빔밥까지. 아, 다시 봐도 군침 돕니다.
빠뜨리지 않고 먹어야 할 그것 바로 짜잔!
아.
쓱쓱.
물회 한 입에 더위가 싹 달아났습니다.
시원한 바다 그 맛과 이 초고추장이 어우러져가지고 제가 아까 열심히 걷는다 너무 더웠는데 그 더위가 싹 잊혀지는 맛입니다.
물회를 맛있게 즐기기 위해서는요, 이 소면이 꼭 필요한데요. 한 번 먹으면 정말 멈출 수 없는 새콤달콤한 맛이 일품입니다. 정말 시원한 동해 바다를 먹는 기분이었습니다.
입안에서 도다리들이 막 톡톡 터지면서 막 춤을 추고.
혹시 바다로 가려고.
<laughs> 그런가 봐요.
바로 저기 밥통에서 꺼내서 이렇게 드리면은 생선이 익어버려요. 이 따뜻한 밥을 바로 섞이면.
같이 버무리게 되면요.
네네네. 그래서 야채를 먼저 부비고 나서 그다음에 밥을 부비면 생선이 익지 않고 식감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맛있게 잘 비벼진 것 같은데 이제 먹어볼게요.
어머, 면에 밥까지.
그 바다와 우리 이 자연 들판의 만남? <laughs> 맛있습니다.
네, 맛있게 드시고 네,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동해에는 한 폭의 한국화를 연상시키는 수려한 풍경이 곳곳에 펼쳐집니다.
아, 예쁘다.
그야말로 자연이 빚어낸 화폭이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 여름은 가도 오늘의 기억은 오랫동안 제 마음속에 남을 겁니다.
오늘의 마지막 여행은 바다 한과 함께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이 드넓은 바다처럼 그리고 그윽한 향기를 가진 장미처럼 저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물빛처럼 맑고 산처럼 깊은 이들이 살아가는 고장. 오랜 세월의 향기가 흐르는 이곳은 강원도 삼척시였습니다.